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요한복음 20장 말씀에는 잘 살펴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 사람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19절 전반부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나눴던 마가의 다락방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그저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어요. 그들이 얼마나 두려웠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에 써져 있는 문들을 닫았더니 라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요. 여기서 닫았다라는 표현은 그냥 닫았다 수준의 말씀이 아니라 자물쇠로 걸어 꽁꽁 잠갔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 닫았다라는 표현보다는 잠갔다가 맞을 것 같아요. 게다가 유심히 보신 분은 봤겠지만 문이 아니라 뭐죠? 문들이에요. 이 모습은 예수님의 못 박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자기들까지 위해를 가할까봐 문들을 겹겹이 이중, 삼중으로 두려움 가운데 걸어 잠그고 숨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면서 이해되지 않는 제자들이 있었어요. 바로 위에 말씀의 18절에 제자들은 이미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말씀을 전해 들었어요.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말씀을 이미 전해 들었는데도요, 마음의 두려움에 꽁꽁 싸매져 이중 삼중으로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 게다가 제자들은 공생애 기간 예수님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 죽으실 것과 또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예수님께 수차례 듣고, 그 주님이 5,000명도 먹이실 뿐만 아니라 기적과 이적으로 사람을 살리시고 또 귀신을 내쫓고 병자를 고치심을, 예수님이 예수님 되심을 이미 다 봤으면서도 지금 듣긴 들었는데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믿지 못한 불신앙의 결과가 지금 이 참혹한 두려움 가운데 묶여져 있는 그들의 모습이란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근데 두 번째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앞구절에 등장하는 막달라 마리아예요. 18절 말씀을 보면요, 막달라 마리아는 내가 주를 보았다, 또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면서 마리아가 만나고 보고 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지금 세상 가운데 나아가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냥 저처럼 마이크 잡고 사람 만나서 얘기하는 수준은 아니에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예루살렘 안에는요, 예수님을 처형했던 유대인들이 드글드글거리고 있고요, 여전히 로마 군인들이 무장한 채로 돌아다니고 있어요. 게다가 예수를 못 박아라, 예수를 못 박아라 했던 군중들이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로 예루살렘은 가득 차 있는데, 그런 상황 가운데 마리아는 그 두려움을 뚫고 나가서 문을 잠그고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머물러 있는 제자들과 달리 기쁨으로 믿음으로 밖으로 나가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과 마리아, 마리아와 제자들, 너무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지요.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지요? 마리아에게 용기가 있어서 그렇고 제자들에게 용기가 없어서 그런가요? 마리아는 성품이 좋아서 그렇고 제자들은 성품이 나빠서 그런가요? 마리아에게 지식이 있고 제자들에게 지식이 없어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그러고 보니 예수님의 제자라는 호칭도 사실 따져보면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제자라고 불렸는데 제자로 안 살아요. 과거 마리아의 전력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전에 마리아는 한 성경에서 창녀라고 불렸잖아요. 중요한 건 무엇이죠? 지금 둘 사이에 차이 나는 이유는 뭐죠? 현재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느냐, 만나지 못했느냐의 차이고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있느냐, 믿지 않느냐의 차이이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있지 않느냐의 차이뿐이더라고요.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신앙을 무엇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두려움의 빗장을 걷어내는 게 믿음이요 신앙이라고 믿어져요. 의심과 불신의 문을 열어 젖히는 것이 믿음이요 신앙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요, 부활하신 주님이 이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예배드리는 부활을 찬양하는 여러분의 실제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돌아가 제가 계속 설교를 준비하면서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나는 마리아인가? 나는 제자인가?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는요, 제 아내는요, 둘 다 있더라고요. 좋을 때, 아내와 사이가 좋을 때, 성도들과 기분 좋은 이야기를 나눌 때는 마리아 같아요. 근데 조금의 문제가 생기면 저는 목사인데도 이내 걱정 가운데 제자의 모습으로 두려움에 사무쳐 있더라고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살아낸다고 하면서도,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그 두려움 하나 염려 하나 이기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게 딱 제 모습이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움과 의심과 불신의 문을 우리 걷어내길 원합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가 아니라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두려움과 빗장과 의심의 문을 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살아 계십니다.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 부활의 주님이 실제가 되길 원합니다. 두려움보다 크신 주님이 되길 원합니다. 믿음이 연약할 때마다, 그 주님이 믿어지지 않을 때마다 내 안에 부르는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마음으로 그 찬양을 함께 기도하면서 마음 결단하면서 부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시다.